개정영어 이 능률 김성곤. 이제 두 번째 시간 본문 오부터 시작하도록 하자. 이제 두 번째 학생이지. 트렌트 스토리. 바로 트렌트의 이야기야. 자, 그래서 before participating in this documentary, 이러한 다큐멘터리에 어, 참가하기 전에 트렌트는 had had very little interaction. 자, interaction은 셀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little을 쓴 거다. 그런데 a little이 아니라 little이니까 이거는 부정으로 해석해야 되겠지. 거의 상호작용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 나이 든 사람들과. 누구를 제외하고는? 그의 어, 칠십칠 살 된 그 할아버지를 제외하고는 어, 노인들과 상호작용을 거의 가지지 않았다. 그러니까 노인들과 거의 접촉이 없었던 바로 트렌트의 이야기인데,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봐야 돼. 여기 우리가 어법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핑크색 박스를 조심하라고 했잖니? 여기서 이제 과거 완료가 온 이유는 과거 완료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늘 하는 얘기지만은 과거에 어떤 사건 두 개가 있어. 그 과거의 사건 두 개 중에 어느 게 먼저 일어났어? 얘가 먼저 일어났지. 얘가 먼저 일어난 거에다가 얘가 먼저 일어났습니다 라는 거를 표시하는 선시제 have 피피가 들어간 거야. 그래서 ed하고 have 피피가 만나다 보니까 꼴이 had 피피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항상 비교 대상이 되는 시제가 있다. 근데 여기서 비교 대상이 되는 시제는 지금 바로 participate인 거야. 그러니까 참가한다라는 것도 이제 옛날인데 이 이전에 어떤 상호작용도 가지지 않았다. 그렇게 해서 had 피피가 온 거, 어, 요거는 조금 체크하고 그리고 어, seventy-seven year old 할 때 이렇게 하이폰이 들어가면 이거는 뭐 형용사가 돼버렸으니까 s 붙이면 안 되지. 그거는 뭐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 자, 계속 갈게. He enjoyed his day-to-day life. 그는 그의 날마다 매일매일의 삶을 즐겼습니다. 자, 어떤 삶이냐? Without worry, 걱정이 없는 그러한 삶을 즐겼습니다. 만사태평한 친구였던 모양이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해놓고 이거 오형식이다. 오형식. 자, 뭘? 그것이 꽤 만족스럽다고. 해놓고 이 it이 가목이고 진목적어가 어디 있어? 바로 to 이하겠지. 그래서 뭐가 그렇게 만족스럽느냐? To live in his parents' house. 그의 부모님의 집에 사는 것이 어, 꽤 만족스럽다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자, 여기서 어법 조심해야 되는 거 당연히 가목 진목. 그러면 이거는 이제 몇 형식이라는 얘기야? 오형식이라는 얘기지. 오형식. 그지? 자, 그래서 목적어, 이 목적보, 이 바로 ing가 왔는데 왜? 이 to 이하하는 삶이 만족감을 받니, 만족감을 주니? 만족감을 주지. 그래서 능동의 ing가 된 거. 바로 현재 분사가 된 거. 요거 잘 좀 체크를 해야 되겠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어, 뭐가 나오냐면 during 전치사가 나오네. During the weekdays. 그러니까 주중에, 주중에는, 주중 동안에는. 자, during은 이렇게 기간을 나타내는 명사가 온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뭐 six days 같았으면 for를 쓰겠지만은 이렇게 음, 기간을 나타내는 명사가 오니까 during을 써. 주중 동안에 Trent would spend his time 해놓고 이거는 spend 시간 ing네.
그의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자, 이거는 과거 습관이다. 과거 습관. 그래서 뭐로 또 바꿀 수 있어? used to로 바꿀 수 있겠지? 그래서 그의 시간을 뭐 하면서? part-time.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보내곤 했습니다. 자, 레스토랑에서. 그리고 on the weekends. 주말에는, 그러니까 주말마다 he would play basketball. 그는 농구 또는 쇼핑을 하곤 했습니다. 그의 친구들과 어, 이런 삶을 살았었던 바로 트렌트야. 근데 뭐 이렇게 살았던 트렌트를 요약하자면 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문장 넣기 가능하지. 요약을 하자면 Trent had little ambition. 트렌트는 거의 어, 야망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뭐 당연히 야망은 뭐 셀 수가 없으니까 little이 왔고 부정적인 의미니까 a가 없는 little이 왔지. 그리고 little money. 거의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어떤 돈? 이거는 돈 밑에 들러붙는 거야. 그래서 명사 뒤에 이렇게 피피가 올 때도 이 수식을 받는 명사가 주어고 얘가 술어 역할을 하는 거지. 그래서 어떤 돈이냐? 어, saved, 저축되어진, 미래를 위해 저축되어진 어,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he didn't care. 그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내용을 쭉 요약하면 얘는 이 트렌트라는 애는 야망도 없고 저축해놓은 돈도 없어. 하지만 걱정도 하지 않는 이런 만사태평인 아이였다는 얘기야. 자, 그런데 as he only lived in the present. 그가 단지 lived in the present. 여기서 present 현재지. 현재에만 살고 있기 때문에 어, 현재 속에서만 살고 있기 때문에 Trent never thought about getting old. 트렌트는 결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Getting old. 나이가 드는 것에 대해서 어, 생각하지를 않았습니다. 자, 그는 단지 여겼습니다. Regard A as B다. Regard A as B. A를 B로 생각하다. 그래서 그 the elderly, 그 노인들을 생각했습니다. 뭐로? 어떤 낯선 부족으로. 어떤 낯선 부족이냐? He would never join. 그가 결코 합류하지 않을 어? 그러한 낯선 부족으로 여겼다. 어? 자기와는 완전 동떨어진 그런 부류로 여겼다. 이렇게 되겠네. 자, 그리고 여기서 뭐 관계사는 생략할 수 있지. 생략해도 명명동이 나오잖니? 그리고 join 같은 경우는 완전 타동사기 때문에 이렇게 동사 뒤에가 빠져있는 케이스다. 자, 그러면서 그 다음 문장은 우리 주관식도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대비를 잘 해놓자. 자, 문장 제일 앞에 이렇게 ing가 나왔어. ing. 어, 그러면 이 ing가 어디까지 갈까? 얘는 동명사, 동사 앞에까지 가니까 동명사절이네. 동명사절. 자, 그러면 해석을 하면 이거야. 한 달을 완전히 보내는 것. 뭐 하면서 해가지고 spend 시간 ing인데 여기서 ing가 being이 생략돼 있어. being이. 그러니까 해석은 어떻게 돼야 돼? 바로 being disguised, 변장되어진 채로 완전히 한 달을 보내는 것은 어? 뭐로써?
칠십이 살의 그런 남자로서 어? 그 완전히 변신한 채로 한 달을 보내는 것은 much more life changing. 어, 훨씬 더 삶을 변화시키는 것 이상이었습니다. 자, 뭐보다? 트렌트가 could have ever imagined. 이전에 상상할 수 있었던 것보다 훨씬 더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었대. 어? 자, 어떻게 한 것이? 칠십이 세의 노인으로 변장한 채로 살아간 것이. 그래서 그는 마침내 알 수 있었어. 뭘? For himself. 그 스스로. What it was like. 그것이 무엇과 같은지. 여기서 이것도 뭐 가목진, 아니 가주어 진주어지. 뭐가? To live as a senior citizen. 그 노인으로서, 사회에서 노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어? 무엇과 같은지를 그는 마침내 알 수 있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 그리고 what절의 특징은 항상 빠져 있지. 여기서 빠진 거는 like 뒤에가 빠져 있잖아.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what이 왔다는 거 어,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본문 오에 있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형광펜 친 부분, 이 부분 뭐 어법으로 나와도 괜찮고 아니면 뭐 충분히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ing가 이제 동명사 절이라는 거 너희가 체크를 해야 되겠지. 그리고 동명사 절 안에 이 동사가 spend인 거야. spend 시간 ing가 걸린 건데 여기서는 ing가 생략된 꼴. 그래서 한 달을 완전히 변장된 채로 보내는 것은 칠십이 세의 노인으로 이렇게 되겠지. 그게 삶을 변화시키는 것 훨씬 이상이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자, 그래서 본문 육으로 그러면 좀 더 이제 구체적인 트렌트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본문 육으로 들어가서 early in the experiment, 그 실험 초기에, 그 실험 초반에 Trent tried to get on a bus. 트렌트는 버스에 타려고 애썼습니다. To go downtown, 도심지로 가기 위해서. 자, 그런데 due to, 두 단어짜리 전치사지. 뭐뭐 때문에. 특별한 bodysuit, 그 의상과 렌즈 때문에, 그 노인으로 분장하기 위해서 입었던 아주 의상과 그 왜 잘 안 보이게 하려고 했던 그런 돋보기 같은 렌즈 때문에 He has trouble climbing up the stairs of the bus. 그는 어려움을 가졌습니다. 뭐 하는데? 그 버스 계단을 올라가는데 어려움을 가졌습니다. 자, 이거 많이 나오는 표현이지. Have trouble ing. 보통 이렇게 trouble 대신 뭘 쓸 수 있어? 음, difficulties를 쓸 수 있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바꿔 쓸 수 있다. 자, 그리고 이거 어쨌든 여기서 ing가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버스 계단을 올라가려는데 어려움을 가졌던 거야. 의상도 불편하고 잘 안 보여서. 자, 그런데 그때 한 남자. 자, 요거 주관식으로 또는 어법으로 잘 좀 알아놓도록 하자. 남자 설명이야. 어떤 남자냐? Waiting behind him.
그 뒤에서 기다리고 있던 그 한 남자가 started rushing him. Rush 하면 돌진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 rush 밑에 목적어가 있잖아. 그럼 이게 타동사가 되어서 뭐 재촉하다 뭐 이런 뜻이 돼. 그래서 그를 재촉하기 시작했습니다. 해놓고 얘는 뭐야? Expressing 분사구문인 거야. 뭐 하면서? Expressing annoyance, 어떤 짜증을 표현하면서 이거 왜 빨리 안 올라가? 빨리 가, 빨리 가! 이러면서 막 밀어붙이는 거지. 막 재촉을 한 거야. 자, 그의 서두름 속에서. 어떤 서두름? 여기서 그는 그 뒤에 기다리던 사람이지. Step onto the bus. 그 버스 위로 발을 디디려고 서두르는 그 사람의 행동 속에서 트렌트는 almost fell on the stairs. 거의 계단에 넘어졌습니다. 이 얘기는 거의 넘어질 뻔했다는 거지. 자, 그래서 he was astonished. 그는 놀랐습니다. 이거 트렌트야, 트렌트. 자, 뭐 해서 놀랐느냐? to 부정사의 이유지. 자, 뭘? 바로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 뒤에 to 부정사. 어, 알게 되어서, 그 불손한 태도를 보게 되어서. 누구를 향한? 노인들을 향한. 그리고 또 뭘? 자, 불손한 태도와 이게 병렬되어 있는 거야. 그 방식을 알게 되어서. 어떤 방식? They were treated. 그들이 다루어지는, 여기서 그들은 노인들이지. 노인들이 다루어지는 그러한 방식. 그리고 노인들을 향한 불손한 태도를 보게 되어서 놀라게 되었다. 이렇게 정리가 된다. 자, 그래서 나중에 그는 그 레스토랑을 방문했습니다. 어떤 레스토랑? Where he once worked. 그가 한때 일했었던 그러한 레스토랑. 뒤에는 완벽하다. 그래서 where이 왔다. 하지만 그는 알아차렸습니다. 어느 누구도 pay much attention to him. 그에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는 것을. 야, 자기가 일하던 그 식당에 갔는데 누군가가 자기를 알아볼 수도 있잖아. 그런데 노인 분장을 했는데 아무도 못 알아차렸대. 그리고 더군다나가 아무도 그에게 관심을 주지 않는 거야. 일단 노인분들이 오면 먼저 좀 안내하고 친절을 베풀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지. 그래서 people acted, 사람들은 행동했습니다. As if, 마치 그가 거기 없는 것처럼. 실제로 있는데 없는 것처럼 했잖아. 그래서 여기 가정법이 또 온 거지. 근데 가정법일 때 사실 이렇게 비동사일 때는 무조건 were이지. 이게 바로 가정법, 가정의 이디가 어, 실제로 있었다는 그 증거가 되는 건데 어쨌든 무조건 were를 쓴다는 거 알아두자. 자, 트렌트는 started to realize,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뭘? 그게 어떻게 느껴지는지 해놓고 이거 가주어 진주어야. 뭐가? To be invisible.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어떻게 느껴지는지를 깨닫기 시작했다는 거야. 자, 여기서 어법 조심해야 되는 게 또 뭐냐? 선생님 좀 전에 해석을 어떻게 했지? 그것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그게 너희들 생각할 때는 어, 어떻게 하니까 이거 how 아니야? 이럴 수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영어는. 자, what은 뭐가 바뀌었을 된 거지?
명사가 바뀌어서 what이 된 거지. 그 얘기는 어딘가 명사 자리가 빠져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런데 여기 뭐야? Like라는 전치사 뒤에 명사가 빠져 있잖아. 바로 what은 원래 이 자리였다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뭐 해석을 할 때는 그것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하더라도 이거는 사실 이제 명사 자리였기 때문에 how를 쓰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요거 좀 잘 좀 체크하자. 물론 주관식도 마찬가지로 체크를 해야 되겠지. 자, 그런데 그러나 자, 위에서는 이제 노인이 되었을 때의 어떤 안 좋은 경험들을 설명했는데 그러나 이러네. 그래서 there were some brighter moments. 더 밝은 순간들도 있습니다. 아, 더 좋았던 순간들도 있나 봐. 그런데 그것은 도왔습니다. 트렌트가 뭐하도록? 더 유쾌한 관점. 나이 들어가는 것에 대해 더 유쾌한 관점을 가지도록 도와주었습니다. help는 뭐 준사역이니까 동사 원형되고 to 부정사되고 다 되겠지. 자, 그리고 when Trent took a took short trip. 트렌트가 아주 짧은 여행을 했을 때, 콜롬비아로 짧은 여행을 갔을 때 그는 마주쳤습니다. 한 유쾌한 더 나이 든 커플을, 앙드레, seventy-eight, and Eunice, seventy-six, 이 두 커플을 만난 거야. 근데 이들은 were there, 거기 있었습니다. To learn salsa dancing. 어, 이렇게 칠십팔 세, 칠십육 세 할아버지 할머니가 살사 댄스를 배우기 위해서 거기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while having a conversation, 그들과 대화를 하는 동안 Trent was impressed. 트렌트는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 사실에 의해. 해놓고 이건 동격이야, 동격. 어떤 사실? 그들이 여전히 젊다는, 건강하다는. 그리고 그들이 여전히 content, 그들의 삶에 만족하고 있다라는 그 사실에 의해 감명을 받았다는 거지. 응? 그래서 그 열정, 이건 명령동이야. 그들이 여전히 가지고 있는 그 열정, 삶에 대해 가지고 있는 그 열정은 얘가 주어고 동사가 inspire. 그러면 딱 오형식이 떨어지겠지? 영감을 주었습니다. 어떤 영감? 트렌트가 시작하도록 하는 영감. 몇몇 엄청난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을 시작하기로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의 삶에서. 어. 자, 그렇게 우리가 지금 본문 육은 마무리했는데 일단 주관식 대비해가지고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를 해놨지. 이 부분에 있어서 어법도 마찬가지고 어, 당연히 또 주관식도 마찬가지로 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어휘에 있어서는 이렇게 disrespectful, 불손한, 무례한 이런 뜻인데 dis만 있으면, 없으면 뭐 공손한 이런 뜻이 되니까 종종 어법으로 잘 나오는 거라고 하겠다. 자, 이제 본문 칠 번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들어갈게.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우리 주관식 대비는 잘 하자. 나는 깨달았습니다. 당연히 여기서는 that이 빠져 있어. 그래 놓고 that절 안에 무슨 구조가 와 있냐 하면 too to 구조가 있어. Too to 구조. 이거 중학교 때 많이 했지. 자, 해석은 이거지. 삶이, 자, 이거는 부정적인 의미의 너무야. 부정적인 의미에. 그러니까 너무 짧다고 삶이. 어, 뭐 하기에는? 단지 앉아서 기다리기에는.
뭔가가 나에게 일어나기를 기다리기에는 어, 삶이 너무 짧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 이거 그냥 간단하게 말로 하자. 이거 워낙 많이 했으니까 뭐로 바꿀 수 있니? So that can't로 바꿀 수 있지. 그래서 바꾸면 어, life was so short 되겠네. 그래 놓고 that절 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sit around 이거의 주어가 뭐야? 여기는 바로 주절의 주어 I라고 봐야 되겠지. 주절의 주어. 그래서 I 해놓고 시제가 보니까 과거니까 so that can't로 해야 되겠지. 어, 그래서 couldn't, 그 다음에 뒤에는 똑같아. Just sit around 이렇게 뒤에는 짝 똑같다는 거 알겠지? 자, so that절 기본적으로 잘 합시다. 그리고 이 so that절 바꿀 때 시제 조심하면서 하는 거. 여기가 이제 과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couldn't이 됐다는 거. 자, 이렇게 그가 말했습니다. 해놓고 now that 이렇게 있는데 이 now that이 뭐뭐이니까 뭐뭐이기 때문에 부사절 접속사다. 그래서 트렌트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또 가목진목이네. 계획을 하고 미래를 위해 저축을 한다는 것이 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는 has decided, 결심했습니다. 이제 뭐 하기로? 더 안정적인 직업을 찾기로. 자, 그리고 또 뭐 하기로? Move out of his parents' house. 그의 부모님의 집으로부터 나오기로, 어, 좀 더 독립적이 되기로 이렇게 결심을 했네. 자, 그리고 Trent has also started. 트렌트는 또한 시작했습니다. 정기적으로 운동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해놓고 so that 앞에 콤마 없으니까 이거는 뭐뭐 하기 위해서잖아. 뭐 하기 위해서? 그가 건강한 상태로 머무르기 위해서, 그리고 완전히 그의 황금기를 미래에 즐기기 위해서 이렇게 되겠지. 자, steady 다음에 이거는 뭐 당연히 형용사, 이형식 동사로서 형용사 healthy, y를 붙여서 어, 이렇게 정의를 했다. 형용사로 만들어 주었다. 자, 그러면서 그 다음 문장 living, ing가 들어가는데 여기 동사가 나온 거 보니까 얘는 뭐로 받아야 돼? 동명사 절로 받아야 돼. 해석은 이거야. 나이 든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은 was a hard experience. 아주 힘든 경험이었습니다. 그 둘 다에게, 레지나와 트렌트 둘 다에게. 하지만 그들은 여겼습니다. 그것이 아주 가치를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귀중한 것이라는 거. 자, 어법에 있어서 조심해야 되는 게 이렇게 접두사가 들어가 가지고 보통 in이 들어가서 부정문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그렇지가 않아. 예를 들어서 valuable 하면 가치 있는 이잖아. 그러면 in이 들어가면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귀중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맨날 같이 나오는 비슷한 단어가 뭐냐 하면 바로 priceless지. less. 그래서 값을 매길 수 없는 그 정도로 귀중한 이런 뜻이 되겠다. 둘이 둘이는 꼭 알아두자.
그리고 이러한 once in a lifetime opportunity, 인생에서의 단 한 번의 그러한 기회는 도와주었습니다. 그들이 이해하도록 not only the physical changes, 어떤 신체적인 변화를 이해하도록, 나이 든 사람들이 겪는 어, 이런 것들을 이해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음, 도와주었을 뿐만 아니라 어? 어, 그리고 또한 그 방식을 이해하도록. 이거는 뭐 병렬이 이렇게 걸리겠네. 이렇게 어, 병렬이 걸리겠다. 그리고 어떤 방식? 사회가 그들을 다루는 그러한 방식을 이해하도록 도와주었다. 이렇게 되겠다. 자, 요거 주관식으로 괜찮다. 어, 요것도 잘 좀 체크를 하자. 자, 그래서 by walking in someone else's shoes, 다른 누군가의 신발을 신고서 걷는 것에 의해, 이 얘기는 다른 사람의 입장으로 살아가는 것에 의해 레지나와 트렌트는 were able to see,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노인들이 또한 삶을 즐길 수 있다는 것, 열정을 가지고 즐길 수 있다는 걸 보였습니다. 어, 노인들도 어, 또 다른 삶을 살 수가 있다. 열정을 가지고 그 얘기네. 그러면서 게다가 그 경험이 어, change the way, 그 방식을 바꿨습니다. 어떤 방식? 그들이 그들의 삶을 수행하는 음? 그러한 방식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희망합니다. 이 다큐멘터리가 will help, 도와주기를. 바로 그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를. 어떤 문제? 나이 든 사람들이 계속해서 직면하는 그 문제에 대한 어떤 인식을 높여주는 것을 도와줄 것을 희망합니다. 자, 그리고 이건 병렬이겠네. 자, 이 다큐멘터리가 will help, 돕기를 희망합니다. 뭘? 젊은 사람들이 더 긍정적인 어떤 관점을 가지도록, 성장해 나가는 것에 더 긍정적인 관점을 가지도록 어, 도와줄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된다고 하겠다. 자, 그래서 뭐 칠 번 여기서 마무리했는데 일단 어, 주관식으로 될 수 있는 부분은 선생님이 이렇게 하늘색으로 표시했는데 그 외적으로도 뭐 충분히 주관식이 나올 수가 있겠지만 어쨌든 어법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철저하게 공부를 잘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휘에 있어서는 아까 invisible, 이렇게 priceless, 이거는 꼭 좀 체크를 하고 넘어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칠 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